네, 감독님부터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엑시트 연출한 감독 이상근입니다. 네, 이렇게 뜻깊은 광, 광복절에 저희 영화 엑시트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네, 진짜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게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예, 아, 예. 어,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예. 아, 저 이렇게 날씨가 궂은데도, 예, 저희 영화, 아, 영화 이제 보셨죠? 예, 아, 극장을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어, 칠백만 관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저희들 예, 무대 인사 돌면서 계속 버스 안에서 어, 이 얘기만 하고 있어요. 어떡하지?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뭐, 어, 다 여러분 덕분인 것 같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가 더 잘 될 수 있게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요. 어, 주위 분들한테 아, 뭐야, 왜, 왜 그렇게 주위 분들한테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유나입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진짜 너무 잘하세요. 아, 정말 뿌듯합니다. <laughs> 어, 네, 이렇게 비도 많이 오는데 이렇게 엑시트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열심히 뛰고 뛰고 뛰어, 뛰어서 이렇게 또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만등 가야죠. <laughs> 네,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요즘 이렇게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잘들 보신 것 같네요. 굉장히 환성이 남달라요. 그래서 오늘 비 오는 날이라서 좀 축축 내려앉으면 어쩔까 걱정했는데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힘을 주시는 것 같아요. 저희 칠백만이 아니라 천칠백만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laughs> 아, 여러분 이렇게 귀한 시간을 저희한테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의 또 다른 가족이 되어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아요. 저희 영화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많은 분들한테 좀 이렇게 나눠 나눠서 좋은 영화는 같이 봐야죠. 네. 많이 나눠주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물러가기 전에 선물을 좀 준비를 했어요. 네, 저희 둘 말려 있는 거는 저희 특별 포스터고 사인이 다 들어가 있는 포스터입니다. 그리고 굿즈들하고 감독님을 좀 특별하게 방금 보신 영화에서 의주와 용남이 입고 달렸던 스봉 슈트 리미티드 에디션인데, 아, 이거는 배우분 사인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저희 기성품이 아니라 제작한 거고요. 네, 이 선물들을 감독님을 포함해서 배우분들이 직접 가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 주세요. 정말 저희 배우분들이 사랑을 받으니까 저희가 너무 좋네요. 네.
아, 너무 귀엽다. 표정, 표정 네 번?
네, 저희 배우분들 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엑시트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